자, 이제 본격적인 고싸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물, 동물팬들이 사기를 높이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상사리에. 자, 이제 동물팬들이 사기를 높이고 동구의 강호대 시장님과 동구에는 우리의 성경 총장님께서 자, 싸움에 앞서서 됐습니다. 잠시만 됐습니다. 잠시만요. 얼씨구 잘한다. 오, 잠깐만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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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강호태 시장님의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즐겁게 보셨습니까? 네! 저는 아랫도리가 후들후들 떨립니다.
저도 그냥 구경하면 좋겠는데 정말 오늘 기쁘고 아름다운 날입니다. 바로 이곳이 오래 성지, 민주의 성지인 줄 아시지요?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무슨 성지지요? 문화의 성지지요? 바로 아시아문화전당이 일 년 반 있으면 개관이 되는 문화의 성지입니다. 민주성지와 문화의 성지가 만나서 아름다운 빛을 발하는 빛골 광주가 발전하고 있음을 보고드립니다. 지난주에 한국, 중국, 일본 삼 개국의 문화장관이 모여서 아시아의 문화수도를 발표했는데 중국은 선주, 일본은 요코하마, 대한민국은 어디지요? 광주입니다. 광주. 광주는 이제 대한민국의 예향을 뛰어넘어서 동아시아의 문화수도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그 동아시아 문화수도가 되도록까지는 많은 고려요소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 으뜸은 바로 오늘의 축제 칠공팔공 축제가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고, 이제 동구는 옛 명성 혼합의 정치, 경제, 사회문화의 중심지로 거듭날 것임을 보고드립니다. 오늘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어, 이웃과 친구와 가족 간의 사랑과 행복을 듬뿍 나누는 좋은 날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노희용 동구청장님 한 말씀 부탁을 드립니다.
네, 위대한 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서 협동심이 얼마나 강하고 또 그 협동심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여러분께서 직접 눈으로 보셨습니다. 그렇지요? 이제 우리 광주는 강운태 시장님께서 그동안의 행정과 정치, 경제 모든 분야에서 광주를 수준을 몇 단계 더 높, 높여 놓으셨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네! 이제 앞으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우리가 이 협동심을 바탕으로 해서 광주를 세계적인 문화 수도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거기에 동의하시고 동참해 주십시오.
저는 앞으로 오 년 이내에 외국의 모든 지구촌의 방방곡곡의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코리아를 한번 가보자 하는 순간이면 시월 상달에 광주 충장축제 때 그 기간에 맞추어서 광주를 가보자 이렇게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내일까지 이 충장축제, 이 고싸움이 하나의 큰 이벤트로서 자리했습니다. 축제 마무리까지 같이 함께 해주시고 광주 발전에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